안녕하세요, 아이린님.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오늘 기분도 좋고 컨디션도 좋고 오래간만에 진짜 열다섯 시간 자고 일어났더니 기분이 너무 좋아요. 진짜 인생은 수면의 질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컨디션이 좋으니까 오늘은 생산력, 효율성도 엄청 좋고 빨리빨리 모든 걸 잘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죄송해요. 오늘 화요일은 인생의 지혜를 깨달은 화요일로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아, 여러 가지 경험을 통해서 좀 내가 많이 취약한 부분도 알게 되고 어떻게 하면 그런 부분들을 잘, 어, 내가 극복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도 알게 되는 것 같아서 지혜를 깨달아가는 화요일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기분은 어때요? 한 단계 더 성숙해진 것 같아요. 오늘 뭐하고 싶어요? 독서하고 운동하고 미래 흠모하는 나를 연습하고 싶습니다. 잘했던 점은 이번 경험을 통해서 it's not 정해서 통해서 오케이. <clears throat> 확실하게 내가 생각하고 상상하는 것들이 약간 눈을 좀 부각이 있는 것 같은데? 현실을 그대로 펼쳐진다는 끌어당김의 그 법칙을 증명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이미 이룬 것처럼 생각하고 상상하고 행동하는 것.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말로 하는 건 이제 습관을 잘 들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게 행동하면서 이것이 저의 행동하는 것. 어, 이것이 저의 인생의 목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이루어졌을 때 행동하면서 그때 이루어졌을 때 그 행동을 할 때 느낌을 온몸으로 느끼는 것. 네, 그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나빴던 점은 기본적으로 감정적으로 취약해져 있을 때는 어떤 생각도 행동도 결정도 내려서는 안 됩니다. 그때 아, 지금 안 해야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그때 그 감정에 휩쓸려서 제가 졌죠. 음, 그래서 그런 행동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감정적으로 취약해져 있을 때는 어떤 생각도 행동도 결정도 내려서는 안 됩니다. 그 모든 것이 후회로 자리 잡게 될 것이고 나 자신을 괴롭히는 일이 될 것이며 사실은 이것이 나의 가장 큰 취약점이었습니다. 맞아요. 이게 취약점이야. 그때 감정적으로 사람이 휘둘릴 수는 있어요. 그쵸? 컨디션이 나빠질 수도 있고 무슨 스트레스적인 부분이 나를 덮칠 수도 있고.
그렇게 될 상황은 내가 피할 수 없다. 그렇지만 그 상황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어떤 결정도 행동도 말도 하지 않는 것, 그것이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지혜로운 행동이라는 거 이번에 배우게 되었어요. 그쵸? 그래서 그 사실을 한 번 더 이번에 깨닫게 되었고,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취약해져 있을 때 괴물이 다시 내 앞에 나타나면 그 괴물, 아, 어, 허리야. <laughs> 죄송해요. 그 괴물을 무시하는 방법을 알게 된 것 같습니다. 그쵸? 그래서 내 인생에 정말 중요한 가르침을 얻게 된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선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 그때 약간 이렇게 좀 나쁜 마음을 가지니까 그런 결정을 내리잖아요. 그런 감정 때문에. 그쵸? 감정에 휩쓸려서 어떤 행-, 결정을 내리면 안 돼요. 음, 항상 좋지 않은 결과가 나타났고, 그리고 그것이 항상 나를 괴롭혔어요. 그쵸? 내가 너무 힘든 시간이었다. 결국은 근데 중요한 건 그 힘든 시간은 제가 만들었다는 거. 그쵸? 음, 그거 항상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배움은 내가 원하는 미래에 나의 모습을 그리며 이미 이룬 것처럼 행동하고 그때의 감정을 그대로 느껴라. 네. 오늘도 아무 걱정 없이 건강하고 상쾌하게 하루 시작하고 내가 원하는 일들로 채워진 하루를 살 수 있다는 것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의 원띵은 매 순간 원하는 미래의 나의 이미지를 이미 이루어졌다고 생각하고 행동하고 그 느낌을 그대로 한번 느껴보도록 할게요. 지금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뭔가 이제 끌어당김의 법칙에 어, 진짜 더 세부적인 기술을 알게 되는 것 같은 느낌? 네, 그 느낌을 느끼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루어진 것처럼 행동하고. 네, 그리고 절대 하지 않고 거짓말도 하지 않고 항상 순수하고 선하고 진심을 다하고요. 어제 열다섯 시간 자고 일어났더니 오늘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번 주 목표는 매 순간 원하는 미래 나의 이미지를 이미 이루어졌다고, 어, 이미 이루어졌다고 생각하고 그 행동하는 거, 이미 이루어졌을 때 내가 사용하는 느낌, 이미 이루어졌을 때 그 삶을 사는 느낌 그대로를 행동하고 느끼기. 아, 요즘에 이 책이, 아, 이 책만 생각하면 되게 설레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음. 그래서 내가 좀 더 높은 한 단계 기술을 알게 된 느낌? 그걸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달 팔월의 목표도 똑같아요. 내가 원하는 미래 그 나의 모습 있죠. 그 미래 나의 모습을 그리며 이미 이룬 것처럼 행동하고 그때 감정을 그대로 느끼기. 잘 한번 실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아이린님.
물론 우리가 조금 미성숙한 행동도 있었고 후회되는 행동도 있었지만 가장 중요한 거, 감정적일 때 어떤 것도 하면 안 된다는 거요. 네, 그런 것도 있었지만 그래도 아이린님이 나라서 너무너무 좋고 다음부터는 더 조심해야 되겠다 좀 알게 되는, 네, 그런 가르침의 경험이었으니까 이번에 또 이렇게 한 단계 성장하게 됐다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그래도 에리님이 나라서 너무너무 좋고 잘하고 있고 다음부터는 절대로 감정적으로 휩쓸렸을 때는 어떤 결정, 말, 행동도 하지 말고 시간을 보내보도록 해요. 네, 그러면은 오늘 어제 운동 쉬어서 지금 운동 너무 하러 가고 싶죠? 운동 즐기고 오고 남은 시간도 잘 보내고 우리는 내일 만나요.